예. <clears throat> 엄마의 수학 레시피 음, 일 단원을 시작합니다. 먼저 어, 인트로에서 총 열 개의 단원이 있다 했는데요. 분수의 사칙연산, 마지막에 곱셈과 나눗셈, 분수의 곱셈과 나눗셈까지 열 개 단원인데, 자, 첫 번째 단원 제목은 넘버였고요. 음, 그 일 단원이 넘버인데 여기도 그 하위 어, 단원이 한 열한 개가 되는 거예요. 자, 일단 일 다시 일은 수사, 수학의 추상성, 여기서부터 이제 넘버 시작하는 거고요. 맨 마지막이 십일, 일 다시 십일, 음, 이야기 수학이 있네요. 인도, 아라비아 숫자까지 이제 총 열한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단원은. 자, 그러면 이게 이제 책이라고 했기 때문에 음, 동영상 강의를 제가 두 번 녹화를 할 거예요. 두 번. 음. 그 이유는 음, 이게 막 판서를 하고 자꾸 설명이 들어가다 보면 이제 텍스트가, 텍스트를 놓치게 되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동영상은 엄친수가 어머니에게 그냥 책만 읽어 드릴 거고요. 그 책 읽어주는 엄친수, 뭐 책 읽어주는 뭐 신피디가 되겠죠. 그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동영상 하나 더 올리는 거는 뭐 판서도 들어가고 뭐 첨삭지도가 포함된 어, 동영상을 올려드리려는 드릴 것입니다. 그래서 음, 유튜브를 딱 들어와서 뭐 일 단원에 일 다시 일 수학의 추상성 숫자 이거를 할 때는 동영상이 두 개가 된다는 거. 자, 이제 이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자, 이제 책 읽는 거부터 시작할게요. 일 다시 일 수학의 추상성 Numbers. 자, 여기 읽어보면 우리 아이는 유치원에서 이미 숫자 세 개를 다 끝냈는데 왜 초등학교에 와서 사과를 가지고 숫자를 다시 배워야 하는 것이죠? 이제 어머니가 아이들 초등학교한테 좀 궁금한 거예요. 아이들 이미 유치원에서 이 세븐이라는 숫자도 다 배웠고요. 그 다음에 영어로도 할 수 있죠. 세븐. 그쵸? 그 다음에 사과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에다 두 개 더하니까 일곱 개 된 것도 다 알고 있어요. 근데 초등학교에 와가지고 뭐 나무를 그리고 여기 사과가 일곱 개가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배우는 게 이제 좀 답답하신 거죠. 자, 그러면 선사시대에는 숫자 세기를 어떻게 했는가? 이것도 궁금하죠. 선사시대 Prehistoric Age. 어, 일단 뭐 사과가 일단 다섯 개가 있다라는 거를 이제 선사시대 조상님들이 한번 세 본 거고요. 이제 요거를 카운트 할 때, 이게 다섯 개다 할 때는 뭐 막대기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막대기로 표시할 수 있겠죠. 아니면 나무에다 칼로 이렇게 마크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 조상님들, 선사시대 조상님들 이렇게 표시한 거를 tally mark라고 합니다. 그래서 숫자를 어, tally mark로 숫자를 표기한 것이죠. 음. 자, 또 그 다음에 내려가 볼게요. 자, 선사시대는 그랬는데 선사시대 이렇게 tally mark를 썼죠. 로마 숫자는 이렇게 V자. 근데 요거 알파벳 V는 아니고요. 다음에 이게 왜 O인지, 이게 로마 숫자 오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라비아 숫자 오, 오입니다. 자, 역사의 흐름에 따라 인간은 점차 발전된 numeral system을 쓰게 됩니다. 뭐 tally mark가 prehistoric, 선사시대면 로마시대, 로마시대는 뭐 예수님이 탄, 어, 출현, 어, 탄생하고 출현했던 것이 기원전 영 년이, 기원, 딱 기원 영 년이니까 음, 한 지금부터 이천, 이천여 년 전에 로마 숫자, 그리고 우리가 현재 쓰는 아라비아 숫자, 이렇게 어, 역사적 흐름에 따라서도 어, 카운트, 숫자를 세는 거는 바뀌고 있다는 것이죠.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numbers are ideas in our mind. 어, 숫자는 뭔가 우리 마인드, 뭐 생각과 관계가 있는 것 같아요. 이 사진을 보니까 어, 강아지도 배가 고픈지 갈비, 갈비를 한 네 개를 먹고 싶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요. 사람은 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카운트를 하죠. 다 뭔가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마인드랑 관계 있는 것 같고요. 자, 미국 에머리 대학의 연구에 의하면 개도 숫자를 셀 수 있다고 합니다. 어, 암튼 인간이 숫자를 사용하는 정신과 관련이 있는 것입니다. 그죠? 음. 자, 그 다음에 어, 이 사과가 다시 또 등장하는데요. 어, 요, 이게 단계, 세 단계로 나타나는 건 뭐냐면, 요 진짜 사과예요, 요거는. 자, 이건 concrete하다고 해요. 어, 밑에 보시면 이건 구체물이라고 하는데요. concrete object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 pictorial, draw, pic, draw apples and count. 자, 사과, 진짜 사과는 아니지만 사과 그림을 그리고 숫자를 셉니다. 하나, 둘, 셋. 또 밑에 하면은 네 개니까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도 세고요. The abstract. 어, 이제 벌써 제목같이 추상이 나왔네요. 그쵸? 어, 자, write the number statement. 자, 수학으로 된다는 거죠. statement는 삼 더하기 사는 칠.
이게 뭐 문장과 같이 된 거죠. 근데 이게 수학이죠. 삼 더하기 사는 칠. 근데 이런 것을 어, 추상성, 음, abstract라고 합니다. 자, 요 그림을 보고 자, 밑에 설명을 보면 구체물, concrete object, 이건 진짜 사과를 얘기하는 거죠. 하면 스위스의 발달 심리학자인 피아제, 천팔백구십육 년에서 천구백팔십 년까지 살아 계셨는데요. 선생님 생각나는 거죠. 자, 우리가 뭐 피아제 선생님은 뭐 유치원 때 그때부터 뭐 교재도 나오고 되게 유명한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교육자 같은데 실제는 심리학자입니다. 장 피아제, 스위스 사람이고요. 자, 이분이 얘기하신 거는 아이들이 구체물을 조작하면서 숫자라고 하는 추상적인 단계까지 다다른다라는 걸 설명한 겁니다. 피아제 하면 왠지 manipulate, 조작한다. 아이들이 만지면서 숫자에 대한 어떤 감각을 익히는 거죠. 그걸 다시 한번 또 정리해 보면 밑에 자, concrete, 이건 구체적이라는 거 해요. 그 다음 또 이 블럭을 이 더하기 일인데 블럭 두 개, 초록색 두 개와 보라색 블럭 하나를 더하면 어떻게 될까요? 라고 얘기하는 거를 학교에서는 어, 블럭 정도는 실제 어, concrete object로 초등학교에 쓸 수 있고요. 또 선생님은 칠판에 이렇게 pictorial 그림으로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학이 나오는 거죠. 이게 추상, abstract. 자, 이것도 이 더하기 일은 삼. 이렇게 해서 이제 수학을 배우는 것이고요. 수학이 완성, 수학으로 완성이 되는 건데요. 자, 각각의 스테이지를 구체적인 거, doing stage, manipulate, 만져본다. 또 seeing stage, 칠판에 그리면서 뭐 그림같이 그리면서 본다. 그 다음에 추상은 symbolic stage. 자, 이와 일이라는 숫자 벌써 이게 심벌로 우리가 표현한 거죠. 뭐 이가 꼭 사가 두 개라는 어떤 연관은 없어요. 그냥 심벌로 쓰는 겁니다. 자, 초등학교에서 아이들이 위 세 가지 스테이지를 모두 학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유치원 때 아이들이 유치원에서 뭐 숫자를 천까지 배우던 만까지 배우던 다 배우더라도 초등학 다 배우고 초등학교로 오더라도 다시 이런 블럭 블럭을 가지고 뭐 만지면서 콘크리트한 그런 스테이지에서 만지면서도 수를 익힐 수 있고, 그래서 최종적으로 어떻게 되냐면은 추상적인 단계로 오면은 어떤 수학적인 statement까지 배우는 거. 그러니까 어머니들이 어, 초등학교 일 학년 가서 뭐 이렇게 구체물을 가지고 수학 뭐 숫자를 세고 그런 거에 대해서 뭐 소위 말해서 한심하다, 애가 뒤처지는 거 아니냐 그런 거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다음 페이지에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그림이 어, 딱 초등학생을 나타내는 그림입니다. 자, 그래서 초등학교 일 학년 아이들은 숫자를 이렇게 배우는 것이죠. 어, 이거는 이제 pictorial로 할게요. 사과를 선생님이 뭐 카드에 그렸던, 이거 실제 사과는 아니죠. 카드에 그린 사과를 보면서 sing stage 하면서 이거를 심벌, 오라는 심벌로 배우는 거. 그쵸? 이게 음, 초등학교 때, 그쵸? 어, 아이들이 숫자를 배우는 그런 학습 과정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위에서 이 오라는 숫자, 이 아라비아 숫자가 있는데요. 음, 요건 또 어떻게 해서 온 건지 또 역사적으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자, 아이고. <clears throat> 자, 요 아라, 요, 요게 아라비아 숫자인데요. 일, 이, 삼까지는 우리가 쓴 아라비아 숫자랑 같은 것 같아요. 사는 뭐 사도 물론 현재 게 교차가 됐지만 이렇게 뭐, 뭐 세월호 노란, 노란 리본 같은데 이렇게 꼬여 있다는 거 교차가 됐죠. 오는 좀 쓰다 만 것 같고, 육은 좀 비슷하고, 칠은 옆으로 좀 누운 것 같고, 그쵸? 그래서 팔, 구, 영. 이게 십오 세기의 아라비아 숫자입니다. 그쵸? 어, 십오 세기 유럽에서 널리 사용된 아라비아 숫자의 심벌입니다. 심벌. 그런데 이게 십육 세기로 오면 거의 현재 지금 쓰는 그런 아라비아 숫자 되는 거죠. 사, 특히 오, 칠. 예. 자, 그럼 이거는 십육 세기 한 백 년이 지난 건데 십오 세기에서 십육 세기는 이건 누가 심볼을 만들었느냐? 자, 십육 세기 독일의 르네상스 화가인 알브라이트 뒤러. 천사백칠십일 년에서 천오백이십팔 년. 자, 알브레히트 뒤러라는 음, 화가입니다. 이제 판화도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디자인하여 현재 전 세계적으로 사용되는 아라비아 숫자가 되겠습니다. 자, 요거 아라비아 숫자의 십오 세기와 십육 세기 역사를 한번 봤고요. 자, 그렇다면 현재 어머니가 사용하고 있는 아라비아 숫자의 심벌이 추상이라는 것인데요. 이제는 추상에 대해서 알아봐야겠죠? 음, 그쵸? 자, 자, 지금 어머니는 지금 자전거와 바둑알을 보고 있습니다. 자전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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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직 답을 말 안 할게요. 바둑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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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이렇게 보고만 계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 자, 각 사물은 개별적인 특성과 공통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자, 개별적인 특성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자전거. 자전거는 교통수단으로 타고 다니는 용도로 쓰인다. 그쵸? 어, 여기 용도라는 어떤 개별적인 특성이 있네요.
또 바둑알은 몸, 어떤 특성이 있을까요? 바둑알, 바둑알은 돌이라는 물질로 만든다. 자, 용도와 물질이라는 어떤 개별적인 서로 다른, 다르죠? 자전거는 바둑알이랑 확실히 다르죠? 어떻게 다르냐를 이제 따져보는데, 자전거는 용도를 한번 개별적 특성을 살펴본 것이고, 바둑알은 돌이라는 물질로서 음, 다루었기 때문에 서로 다르다는 거예요. 자, 이제는 공통적인 특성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전거 아까 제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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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힌트를 얻으셨겠지만 그 자전거 다섯 대라는 것이고요. 바둑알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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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다섯 알이라는 것이죠. 자, 이러한 공통적 특성을 뽑아내서 수학에서는 뭐가 되죠? 오, 다섯 개 라는 숫자가 된다는 것이죠. 자, 이거는 어, 어떤 자전거란 개별적 특성 용도와 바둑알이 돌이라는 물질, 그런 개별적 특성이 아니라 그냥 다섯 개, 이 다섯 개라는 공통적 특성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개별적인 특성을 버리고 공통적인 특성을 뽑아내는 것을 추상이라고 하며, 수학에서 숫자는 바로 인간의 추상적 사고를 통해서 만들어진 결과물 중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이렇게 공통적인 특성을 뽑아내는 것을 추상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이 추상이라는 거 우리가 미술 시간에 많이 배운, 배웠는데 이걸 한자 뜻으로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한자하고 영어. 자, 뽑을 추, 형상형, 형상상. 형상에서 뭘 뽑는다는 얘기네요. 자, 추상은 영어로 abstract이며 ab은 away from 이란 뜻이고 tract는 뽑아내다, to draw 라는 의미입니다. 자, 이렇게 한자와 영어로 뜻을 해석한 거를 국어로 정리해, 정리해 보면, 즉 어떤 사물로부터 ab, 개별적인 특성을 제외하고 공통적인 특성을 뽑아낸다. tract. 그쵸? 자, 이게 추상인데 벌써 답이 다 나온 거죠. 어, 개별적인 특성을 제외하는 거예요. 어, 예를 들어 자전거는 타는 용도, 그쵸? 타는 것. 또 바둑알은 돌로 만들었던 물질, 그런 개별적 특성을 제외하고 공통적 특성 뭐였죠? 아까 얘, 얘에서 다섯 개죠? 자, 이렇게 숫자라는 심벌 또 다섯 개 이렇게 하는 것은 다 추상이라는 것입니다. 추상. 자, 자, 추상의 사전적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 되새겨 보고요.
아이들이 추상이나 어려운 단어 뜻을 알 필요는 없지만 어머니는 숫자는 추상에 다다르는 과정을 알고 있는 것이므로 아이들에게 구체물을 쥐어주시고 manipulate 사과 그림도 그려가면서 숫자를 가르쳐 주어야 한다는 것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처음에 숫자 오, 사과 오 뭐 이런 걸 가지고 시작해서 추상으로 결론을 내린 것입니다.